우리는 구하는 그것의 노예가 된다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드렸다가 제목을 좀 바뀌었습니다. 구하는 그것의 노예가 되지 않는 비결. 한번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는 그것의 노예가 되지 않는 비결. 주님이 이 말, 이 비결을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가요? 네. 네. 사랑한다. 어, 어, 이게, 예. 어, 네, 놀랍습니다. 네, 몰랐어요. 네, 이게 몰랐어요. 예, 몰랐습니다. 손 씻어라. 예, 손 씻어라. 그렇죠. 코로나 때 많이 했던 말이죠. 네. 어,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지금 말은 못하고 계시지만, 뭐, 하지 마라. <laughs> 하지 마. 예. <laughs> 정답. 여러 가지 말들이 있어요. 공부해라, 뭐 성공해라, 뭐 이런 말 하시나요? 제가 세 자녀를 어, 키우는 아내에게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예. 옛날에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가장 많이 했던 말. <laughs> 잘 먹어라는 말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예, 어차피 잘 먹으니까. 네. 어, 설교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설교 집중하겠습니다. 제가 갑자기 <laughs> 정신이 흐트러졌는데 지금. 예. 어, 예, 예. 한방 얻어 나갔는데요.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많이 했던 말은 밥 먹지 마라가 아니라 그 하지 마라라는 말이었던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laughs> 그 말도 그 말이네요. 그죠? 밥 먹지 말아라. 예. 뭐, 저도 아내도 보니까 그 말을 늘 듣고 아, 이 말 듣기 싫어 했는데 제가 제 자녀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 제 아내도 제 자녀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결국 뭐냐면 하지 마, 안 돼, 이겁니다. 밥 빨리 먹지 마, 체해. 길 빨리 건너지 마, 영상 가까이서 보지 마, 너무 오래 보지 마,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하도 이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오죽하면 안 돼라는 동요를 집에서 이렇게 안 돼, 안 돼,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모든 게 안 돼, 뭐 이런 이 동요, 말도 안 되는 노래를 불러서 히트시켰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이게 보, 보통 보면은 무언가를 허용하지 않는 말들이 대부분의 교육인 것 같아요. 율법 또한 저희한테 사실 보면 뭐뭐 하지 않는 것을 가르치죠. 악인의 꾀를 따르지 말아라, 죄인의 길에 서지 말아라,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아라. 일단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 말씀을 하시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아라. 안식일에 일 많이 시켜 먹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 말아라 말아라. 바둑에서 보면 자충수라는 게 있습니다. 자기가 둔 수가 자기에게 엄청난 해가 되는 거예요. 저도 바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아, 내가 저 수 왜 뒀지? 내가 이 수 때문에 계속 꼬여가지고 결국 패배하게 됐네 하는 그 결정적인 패착의 수가 자충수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구하고 있는 왕의 제도가 있어요. 매일 성경 큐티하고 계시죠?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크게 자충수를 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구하지 말아야 될 것, 놓지 말아야 될 수를 두고 말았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저희한테도 왕을 주세요 라는 기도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 앞에 갑자기 왕을 달라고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 어, 사무엘상 팔 장 맥락에서 보면은 이 사사들에 대한 불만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헌신적이었던 사무엘, 신실했던 사무엘에 비해서 그의 아들들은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고 이런 모습 보니까 아, 더 이상 이 사사 시원치 않다. 때려치자. 차라리 우리한테 왕을 달라. 이런 마음이 들었던 거죠. 그들의 불만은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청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에게 그래서 이 사사제도를 때려치고 우리에게도 왕정제도를 도입하게 해달라 라고 demonstration, 시위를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이스라엘의 원래 체제는 지금 사사시대입니다. 사사를 통한 정치체제예요. 주변 모든 나라들은 사사체제가 아니에요. 왕정체제죠. 군주제적인 왕정체제입니다. 얼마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나라 기억하세요? 블레셋이죠? 블레셋도 군주제예요. 왕정제도이죠. 최강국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을 때 하나님이 그 최강국 블레셋을 어떻게 물리쳤나요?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물리쳤나요? 이스라엘의 어떤 뛰어난 어떤 전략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었죠. 하나님이 블레셋에게 뭘 바라셨어요? 큰 우레를 발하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혼란한 블레셋을 쳐서 승리했습니다. 그때 세웠던 기념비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에벤에셀이죠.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야, 지난 사사시대에서부터 지금 마지막 사사 사무엘 때까지 하나님은 일관되게 그렇게 우리를 여기까지 도와주셨다. 항상 하나님 이런 식이었어. 항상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상대도 안 되는 우리가 강대국과 싸울 때도 늘 하나님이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어. 이걸 기념해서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웠던 것이죠. 사무엘상 바로 앞에 사사기 핵심 주제가 뭐예요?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의 사사이다. 이게 사사기의 총결론이에요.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의 사사이시다. 사사기의 모든 사사들 특징이 있어요. 한결같이 사사들이 다 인간적으로 부족해요. 심지어는 죄를 범합니다. 근데 이 인간은, 인간 사사는 별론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사사가 되셔서 그 모든 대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죠. 그래서 그 반복되는 사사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깨닫게 되는 한 가지 진리가 뭐였던 거예요? 아, 우리는 인간 사사가 우리를 구원해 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사사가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구나. 우리는 군사력도 부족하고 우리는 여러 가지 힘이 부족하지만 이런 사사체제 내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형통하게 살아왔구나. 아마 그들이 좋아했던 찬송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일 거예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다 은혜였구나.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새 힘 받아 지금까지 왔구나. 이게 아마 그들의 십팔 번 노래였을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스라엘은 더 이상 사사체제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 발생되는 전쟁에 대해서 더 이상 영적으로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정치적인 문제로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 우리나라한테 문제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건 뭐냐면 정치 체제의 문제야. 얼마 전에 사무엘은 그들에게 지적하기를 너희들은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는 그 우상숭배의 죄에서 회개해야 된다. 죄를 지적하면서 너희들의 문제는 정치 체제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죄의 문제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결해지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그들은 돌이켰지만 더 이상 그들은 영적인 죄악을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지적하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가 아니야. 정치적인 문제야. 정치 제도를 바꿔야 돼. 라면서 우리도 왕정제로 갈아타자. 시대가 바뀌었어. 그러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무엘아, 너 섭섭해하지 말아라. 이스라엘 널 버린 게 아니다. 이스라엘 날 버린 거야. 날 버린 거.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그 마음을 알려주시죠. 여러분, 구약의 역사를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이 제대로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왕으로 섬긴 적이 있었는가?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은요, 구약의 역사는요, 계속해서 어떤 역사? 하나님의 왕권을 거부한 역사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왕이 되신 것을 거부한 역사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대적으로부터 건져주시고 모든 일용할 것들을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병도 고쳐주시고 그들의 길도 인도해 주시고 계속 베푸실 만한 모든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만 정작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신실하게 섬기지는 않습니다. 섬긴 듯 하다가 다시 또 변절되고 또 돌이킵니다. 하나님과 겸하여 바알을 섬깁니다. 이게 구약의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은 사무엘이 아주 친절하게, 야, 너희들 지금 구하는 왕의 제도가 얼마나 얼마나 너희한테 무익한지 아니? 라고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본문이에요. 십일 절로 십구 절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이 지금 구하고 있는, 기도하고 있는 왕정 제도가 실상 그들에게 얼마나 자충수인지, 그 수를 두게 되면, 그 수를 두게 되면 스스로가 얼마나 곤란함과 어려움을 겪게 되는지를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나왔죠. 그 구절이 십일 절부터 십구 절이에요. 요약하면 이런 거죠. 너희들 만약 이스라엘이 왕정 제도를 선택하게 되면 말이야, 너희들 생각하지도 못했던 여러 가지 연동작용을 보게 돼.
생각해봐라. 이제 인간 왕이 세워지게 되면은 그 인간 왕을 섬기기 위해서, 군주제를 위해서 수많은 너희들의 아들들이 군대에 징집이 되게 된다. 그들하면 그들은 계속해서 군인으로서 칼을 들고 전쟁을 준비하면서 그들의 젊은 시기를 낭비하게 된다. 너희 딸들은 어떨 것 같니? 너희 딸들은 이제 그 왕과 가문을 떠받드는 헌신적인 그 일에, 왕과 가문을 섬기는 그 일에 떡국, 떡도 구워야 되고 물도 길러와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을 섬겨야만 해. 너희들 지금 가나안 땅 정착해서 말이야, 열두 지파들 너희들 배분단, 배분받은 그 땅들 통해서 얼마나 너희들이 지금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공급받고 있니? 근데 그 공급받는 것 중에서 너희들이 그 십일조 떼 가지고 너희들 레위인들, 레위인과 가난한 사람들 배려해주고 있는데 십분의 일 말고 또, 또 십일조 내가지고 또 왕한테 바쳐줘야 돼. 거기서 난 소산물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은 그 신하들한테 갖다 바쳐야 돼. 너희들 이래도, 너희들 이대로, 이래도 왕의 제도 구할래? 여러분, 이 왕의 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살, 상세하게 설명한 본문이 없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통틀어서 얘기하면 한마디로 이거죠. 야, 너희들 말이야. 너희들 옛날에 애굽에서 고통스러워가지고 바로한테 압제당하면서 고통스러울 때 기억 안 나? 너희들 그때 분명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발 좀 살려주세요. 왕정제도 못 견디겠어요. 이 포악한 왕 못 견디겠어요. 그렇게 부르짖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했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어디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다시 그 왕정제도로, 다시 그 애굽 상황으로 돌아가겠다는 고백인 거예요. Back to 예루살렘이 아니라 뭐예요? Back to 애굽, 이집트. 나 한마디로 너희들 지금 구하고 있는 기도 제목 뭐냐면 나 이집트로 돌아가 살래. 나 애굽으로 돌아가 살래. 차라리 그때가 나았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그 얘기를 지금 수백 년 지난 사사시대 때 또 한 거죠. 여러분, 이런 얘기를 여러분 누가 한다고요? 저와 여러분이 한다고요. 한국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뭐라고요? 나 차라리 애굽에서 사는 게 더 나았어. 이 광야에서 이 뭔 고생이야. 수백 년 지나서 사사시대 때도 나 왕의 제도 원해요. 사사 다 필요 없어요. 너무 불안정해요. 내 눈앞에는 눈에 보이는 왕이 필요해요. 나를 위해서 싸워주는 왕이 필요해요. 난 늘 두려워요. 난 차라리 왕정제도 구할래요. 나를 위해서 막강하게 힘을 발휘해주는 군주가 필요해요. 아주 막강한 리더십을 가진 왕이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뭘 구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거죠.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삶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내 인생에 개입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저는 그냥 안정을 원합니다. 저는 부요를 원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안보와 경제와 모든 상황이 평안하길 바랍니다. 사사체제는 너무 불안해요. 하나님은 지금껏 여기까지 나를 도우셨다고 고백은 했지만 또 그 마음은, 또 인간의 타락한 마음은 어딜 향해서 가고 있느냐? 하나님 구합니다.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되는 삶을. 하나님이 굳이 내 삶에 개입하셔서 고난을 주시고 징계를 주시고 그런 거 다 싫습니다. 그냥 전 이대로 편하고 싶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했던 내용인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엄마 아빠 지금까지 키워주신 거 다 좋지만 이제 끝이에요. 전 이제 제 갈 길 갈 거예요. 안녕. 더 이상 간섭하지 마. 지금까지 고마, 도와준 건 고마워. 하지만 엄마나 아빠나 이제 싫어. 난 혼자 살 거야. 라고 말하는 것 같이. 이게 얼마나 못돼 먹은 상상입니까? 놀랍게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이스라엘의 기도가 이러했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많은 기도들이 하나님 앞에 허용되지 않는 이유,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그 궁극적인 이유가 뭐예요? 그 마음속에 있는 큰 우상, 그건 뭐예요? 난 하나님 없이도 잘 살고 싶어. 하나님이 날 잘 살게 해주시면 좋겠어. 하지만 그 이후에는 하나님 없이 살고 싶어. 뭐 이런 거 아닌 거예요. 뭐 이런 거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생각이, 그 기도가 그 깊은 내면의 바람에서 올라오고 있는 기도는 아닙니까? 저는 오늘 본문이 보면서 야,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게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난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제게 응답하지 않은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많은 그런 좋은 축복들을 구하는 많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다 응답하지 않으시거나 그 때를 늦춰주시거나 기다리게 하시거나 하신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만약 그것들이 내게 다 주어졌더라면, 내가 원하는 대로 주어졌다면 그것은 내 삶의 자충수가 될 뻔했습니다. 그 자충수 되지 않도록 하나님 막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정말 기, 중요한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기도 응답해 주세요라는 기도보다 더 본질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지난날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들 중에서 하나님이 내 삶에 자충수 되지 않도록 기도 응답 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를 바라볼 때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죠. 사무엘의 두 아들을 보세요. 교회의 성직을, 건물을 부자 세습하는 일이 지금도 교단마다 막 버젓이 일어납니다. 교단에서 이거, 이거 보면서 아, 개혁하지 못해서 너무너무 힘들어하죠. 장로교, 침례교, 감리교, 성결교 갈 것 없이 참 실망스럽습니다.
교단과 정치 형태의 문제를 넘어서 정치 형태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 곳곳에 다 보여요. 진짜 중요한 게 뭐냐? 교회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 다른 거 다 없어도, 뭐 다른 거 다 없어도, 뭐 부족해도 교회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왕권을 바라는 신실한 성도들의 모임으로서의 교회. 하나님의 왕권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순종하는 자들의 로서의 교회. 이것이 교단을 초월하여서 지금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일관되게 요구하는 바시죠. 이스라엘은 그 신실함의 중심을 버립니다. 자꾸 언약궤 의지를 하고 뭐 막 사무엘을 초청하고 막 겉으로 모양은 겉, 겉으로 남아있지만 그 중심의 신실함은 사라진 채, 그 중심의 신실함은 사라진 채 막 이 형태 저 형태 얘기하는 거죠. 여호와가 다스리는 신정체제가 아닌 시대에 맞게 군주 중심 왕정체제 가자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왕을 달라. 우리 눈앞에 보이는 왕. 여러분, 안타깝게도 그렇게 구한 이스라엘의 기도를 하나님이 허용해 주십니다. 허용해 주십니다. 이게 더 무서운 거죠. 허용해 주실 때 더 무서워지는 거예요, 상황이. 그렇게 사사시대가 막을 내리고 왕정시대가 열리게 되죠. 그 결과가 뭐예요? 다시 이스라엘이 인간 왕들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왕, 열왕기가 열리게 되었어요. 사십 명의 왕들에게 다시 왕, 인간 왕에게 지배를 당하는 이스라엘의 끔찍한 삶이 다시 회복이 됩니다. 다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구한 그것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다시 고통스러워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인간왕 못 살겠어요. 열왕기 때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 간청하지만 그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결국 열방의 징계를 당하게 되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면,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면 우리가 부유하지 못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함을 더 누릴 수 있습니다. 징계 중에서도 회복을 경험합니다. 위기 중에서도 구원을 체험합니다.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한다는 것은 결국 내 삶의 어떠한 정황 속에서도 왕 되신 주님의 통치가 가장 절실하고 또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것에 만족하겠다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하나님은 여기까지 도우셨어요. 지금도 도우세요. 앞으로도 도우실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당신만이 나의 유일한 사사세요. 유일한 왕이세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한 번도 성실함과 신실함으로 을 떠난 상태에서 나를 섬긴 적 없이 하나님은 늘 나에게 신실하시고 성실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때로 우리 마음이 그렇게 음란해져도 다시 그 신실함과 성실한 삶으로 복귀되기를 원해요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에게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기도 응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지난날 기도 응답하지 않으심으로 않으심으로 나를 지금까지 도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찬미하는 감사하는 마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른 기도를 회복하세요. 하나님 아는 바른 지식을 통해 바르게 기도하세요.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내 필요인지 욕망인지 구별하지 못하는 기도에 머물러 있지 마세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분을 인정하는 마음에서 바른 기도가 터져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사사이시고 왕이심을 인정하는 거죠. 오늘 이제 함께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밤 가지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죄인이기 때문에 구하는 것에 노예가 되곤 합니다. 세상의 모든 가치들이 그래요. 우리가 세상의 모든 가치들을 구하면 우리는 그것의 노예가 되어버려요. 근데 그 구하는 대상의 노예가 되지 않는 유일한 길이 뭐냐면 우리의 참 경배의 대상이신 하나님 한 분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구할 때 우리는 그분의 노예가 아니라 자녀로서의 모든 자유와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